여러분은 사회초년생들의 첫차하면 어떤 차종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제가 사회초년생일 땐 아반떼가 가장 유행했었는데요. 아반떼는 부담스럽지 않은 합리적인 가격과 차급 대비 훌륭한 연비 덕분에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국민 첫사랑이 아닌 국민 첫차로 등극한 아반떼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전 모델부터 기본적으로 연비가 좋았던 아반떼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되면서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 조합으로 효율성이 더욱더 뛰어난 연료와 환경오염까지 생각한 자동차로 거듭났는데요. 요즘처럼 자고 일어나면 올라있는 기름값에 허리가 휘는 고유가 시대에 경제적으로 부담없이 운행하기 딱 좋은 모델이죠. 모델 외관을 살펴보면 전면 디자인은 현대의 디자인 철학에 따라 날렵한 모습을 자랑합니다. parametric 다이내믹과 엘이디 헤드램프가 강조된 모습이 한층 더 감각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측면은 곡선과 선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고급스러움을 드러내고 후면은 다이내믹한 테일 램프와 범퍼가 아반떼 특유의 스포티함을 더욱더 잘 나타내주네요. 내부 옵션 또한 여러 기술이 탑재되었는데요. 인테리어적인 부분에선 터치스크린을 통해 제어할 수 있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장착되었고요. 안전사항 또한 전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등 각종 주행 보조 장치가 탑재되어 운전에 미숙한 초보 운전자들에게 좀 더 안전하고 여유로운 드라이빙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에너지 효율 좋고 옵션도 괜찮은 이천이십삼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기본 스마트 트림 이천사백육십육만 원, 모던 이천육백구십팔만 원, 인스퍼레이션 삼천팔십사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옵션 없이 누릴 수 있는 편의 사양들이 많지만 조금 더 편안한 드라이빙 라이프와 각자의 취향과 운전 실력 등을 고려하여 일부 옵션들을 추가하면 사회 초년생에겐 조금씩 부담이 커질 텐데요. 여기에 취득세나 보험비 등 부대 비용까지 생각하면 만만치 않은 가격입니다. 하지만 사회 초년생도 초기 및 유지 비용을 절약하는 꿀팁 공유드릴게요. 바로 장기 렌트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회사가 차량을 대신 구입한 뒤 이에서 오 년간 대여하는 개념입니다. 영업용 차량 십 퍼센트 면세 할인도 가능해서 일반 할부보다 월 비용이 훨씬 저렴하죠. 그리고 차량 가 전액을 다 내는 게 아니라 만기 중고차 값을 제외한 금액만 내면 돼서 더욱더 경제적인 출고가 가능합니다. 또한 이용 종료 시 인수 또는 반납을 선택할 수 있고요. 또 본인 명의 구매가 아니니 취득세, 보험료 등 이전 등록비도 절감됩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어릴수록 높은 보험료 때문에도 부담이 크실 텐데요. 장기렌트는 저렴한 영업용 단체보험으로 가입되며 보험금 또한 월 납입금에 포함되어 목돈 마련에 걱정 없이 차량을 구매할 수 있고요. 운전 미숙으로 사고가 발생했을 때에도 자기부담금 제도가 있어 면책금만 납부하면 나머지 금액은 보상 한도 내에서 전액 면제됩니다. 그리고 사고 이력도 남지 않아 보험비가 할증될 염려도 없어서 훨씬 부담 없이 차량 운행이 가능해요. 그리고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당장 주문해도 십이 개월까지 대기가 필요한 국내에서 출고기간이 가장 긴 모델이기도 한데요. 일반 구매와는 다르게 회사 측에서 선구매가 이루어져 재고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 있어서 원하는 차량을 즉시 출고받을 수 있어요.
하루빨리 차에 익숙해져서 운전 실력을 키워야 하는 초보 운전자에겐 엄청난 희소식이죠. 그리고 초보 운전자들은 차량 안전 점검이나 수리 등 잘 알지 못하는 부분도 렌터카엔 알뜰형 정비 상품이 포함되어 있어서 손쉽게 차량을 관리할 수 있어요. 초기 비용 절감과 유지비 절약뿐만 아니라 중고차 처리까지 손쉽게 이용할 수 있어 사회초년생이 실속 있게 탈 수 있는 아반떼 하이브리드 장기렌트는 전국 수십 군데 업체마다 할인율이나 견적 조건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 업체를 비교해서 어디가 가장 나에게 유리한 조건인지 따져봐야 더욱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개인이 수많은 렌터카 업체를 비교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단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간단히 문의 남겨주시면 전국 업체를 모두 비교해서 가장 좋은 조건으로 찾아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설레는 내 첫차 더욱더 실속 있고 경제적으로 운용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부탁드려요.